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주말 장세, 국내 증시가 상당히 좀 지루답답한 장세로 다시 한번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셀트리온 주가 자체도 주중반부터 금일까지 삼 거래일 연속해서 어, 메이저 수급의 매물도 좀 나오고, 전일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악재성 이슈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대량의 매물의 투하로 인해서 백이십일 평선의 지지력이 좀 깨어졌고, 어, 금일 같은 경우는 좀 반등을 시도했지만 시장 분위기가 여전히 조정 국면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소폭적으로 반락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 증시가 뭐 결국은 전일 구월 소매 판매가 상당히 좋았다. 그리고 고용지표와 소매 판매가 좋았기 때문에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감도 있었지만, 그래도 전강 후약의 장세로 상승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가 기침만 한번 하더라도 국내 증시가 거의 뭐 독감 정도 수준까지 정말 좀 허약한 체력이 나오고 있어서 좀 답답한 모습은 사실입니다. 자, 이런 구간 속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기업의 시장의 리스크 자체를 좀 견뎌내면서 개별 기업에 대한 성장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도 꾸준하게 우리가 모멘텀을 확보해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셀트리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씨디엠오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엠앤에이와 관련된 이슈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방송을 잘 청취를 해주시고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에 대한 수급적인 부분 자체는 물론 이제 시장 분위기 자체가 다시 한번 조정 국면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외국인 기관들의 메이저 수급 자체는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 거래일 연속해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어제 같은 경우는 조금 그죠? 과도하게 매물이 좀 나왔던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좀 기계적인 매도가 좀 나오고 있죠. 코스피 시총에 현재 칠 위권에 있다 보니까 지수 자체가 코스닥 시장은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 코스피 시장 자체도 거의 어떻습니까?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전후에서 하락 종목 수가 많고, 시총 상위주 가운데 그다지 눈에 띌 만한 정도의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은 삼성 바이오로직스 정도가 좀 이 퍼센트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오늘 셀트리온이 좀 동조화되어지지 못하면서 보합권 정도의 좀 전후한 구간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일전에 제가 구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 한국 그때 경제신문과 미래에셋증권의 어떤 주최로 서정진 회장이 연사 발언을 통해서 강력한 시그널을 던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은 셀트리온을 순이익 십오조 원 정도까지 끌어올리고, 그리고 글로벌 십 대 제약사로 뚝 쓰게 만들고 난 다음에 화려하게 퇴장을 하겠다, 은퇴를 하겠다, 이런 이제 발표도 한번 있었습니다. 그때 얘기했던 부분 자체를 우리가 한번 좀 되새겨 볼 필요가 있는데요. 씨디엠오죠. 즉 위탁 개발 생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자회사를 설립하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거의 조 단위의 투자를 통해서 십팔만 리터 규모의 씨디엠오 공장을 건설하고 향후 사 년 뒤에는 본격적인 가동을 하겠다라고 이제 공표를 해놓고 있는 그런 사안인데, 자, 최근에 셀트리온이 주요한 이슈가 뭐 짐펜트라와 관련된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하이초죠. 세포주 플랫폼을 십오일 날 하이초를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의미는 상당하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왜냐하면 씨디엠오 시장이 이제 첫 발을 딱 딛는 그런 순간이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시작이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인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세포주라는 것 자체가 바이오 이제 의약품 원료, 즉 재조합 항체 단백질을 얼마만큼 빨리 증식시키느냐, 일종의 세포를 배양해가는 공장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해외 유수의 바이오 기업들도 이 씨디엠오 시장에 대해서 눈독을 들이면서, 그죠? 어, 이 부분 자체, 자체적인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역량이 있느냐 아, 없느냐, 이와 같은 가부가 결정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간에 이런 적절한 시점에서 셀트리온이 하이초를 공개를 했다라는 부분이죠. 우리가 씨디엠오의 일 위 업체가 중국의 우시 바이오로직스거든요. 우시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독자적인 세포주 개발 플랫폼을 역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나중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이제 대중국 제재를 위해서 미국에서 생물보안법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미 하원을 통과하고 이제 상원과 미 행정부만 통과가 되어지게 되면 팔 년 정도의 유예 기간을 통해서 중국에 대한 제재에 대한 반사 이익이 결국 국내 제약 바이오 업체 중에서 셀트리온도 상당한 수혜가 될 수 있다. 저 반사 이익을 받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니까 좀 서정진 회장이 좀 중장기적으로 큰 그림을 좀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었던 씨피에이치아이죠. 이와 같은 전시회를 통해서도 적극적으로 했던 두 가지가 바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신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신규 파트너사를 얼마만큼 많이 확보를 해서 나중에 외형 확대의 발판을 마련해 가겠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성과를 좀 거뒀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이 이 씨디엠오 시장에 진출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강점을 좀 보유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한마디로 이제 다양한 바이오 의약품의 어떤 개발이라든지 또는 임상시험이라든지 또는 자체적인 생산에 이르기까지 모든 프로세스 자체를 직접적으로 수행했던 경험 자체를 갖고 있다. 그만큼 이 레, 레벨, 레퍼런스 경험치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부분인데, 어, 물론 우리가 아시다시피 램시마라든지 뭐 아일리아라든지 휴미라라든지 아홉 개의 바이오시밀러에다가 이제 짐펜트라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하고 있는 이 짐펜트라와 어, 렉키로나와 관련된 두 개의 신약을 허가받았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으면서 글로벌 점유율 자체를 높여가고 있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상반기까지 매출액적인 부분 자체는 역대 매출이죠. 일조 원을 넘기면서 상반기 매출액이 육천백십칠억 원을 했습니다. 그죠? 역대급 이제 상반기 반기 매출인데 하반기 매출까지 고려해 본다면 대략적으로 한 삼조 한 오천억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론 이 부분 자체는 이제 얼마만큼 이제 사 분기에 짐펜트라의 인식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한 팔 퍼센트 정도 느낌도 나올지 이 부분에 따라서 약간 편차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로 일단 제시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라서 증권가에서도 올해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익과 관련된 기조보다, 그죠? 외형 확대를 얼마만큼 이끌어서 내년도에 확실한 실적 turnaround를 이끌어내는지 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씨디엠오와 그리고 짐펜트라의 어떤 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어, 사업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죠. 내년도 정도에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서정진 회장이 기본적으로 목표 매출은 오조 원대를 달성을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 부분 자체가 뭐 허황된 얘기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충분히 좀 달성이 좀 가능해 보이는데, 아무튼 씨디엠오를 위해서 어, 결국은 이제 이 속도를 내기 위해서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자회사를 좀 설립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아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이 글로벌 의료기기 업체 가운데 이제 빅스트라는 그런 업체가 있습니다. 빅스트라는 업체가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 오조 사천억 원 정도의 사십억 달러 정도니까 상당히 크죠. 이와 관련된 이제 씨엠오 위탁 생산과 관련된 시설 자체를 인수하기 위해서 요 빅스트라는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엠앤에이를 할까라고 좀 고민을 나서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아마 어, 서정진 회장이 발표했던 것처럼 어, 오는 이천이십사 년이죠. 올해 사 분기 안에 어떤 뭐 결실, 결과 자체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주가가 시장이 주눅 들어 있고 그리고 금리 인하의 약발은 좀 뒤에 받겠습니다만은 이십일만 원대를 개수로 돌파를 시도해 가고자 하면은 이제 시장 분위기도 좀 받쳐주지 않고, 여기서도 기관 외국인들도 지속성을 보이지 않고 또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다소 좀 단기적인 매물도 출회를 시키다 보니까 좀 실망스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현재의 기준보다는 이제 미래의 가치적인 부분이죠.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기술적으로 이제 백이십일 이평선을 약간 살짝 깨트려지고 있는데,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가면서도 일봉이나 주봉의 흐름보다도 이제 월봉의 흐름을 조금 뭐 이런 게 많으면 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만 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보면 이십일만 한 오천 정도를 좀 잡아놓고 요 가격대가 좀 돌파가 되어진다면 뭐 이십오만 원, 이십칠만 원 정도 수준까지도 분명히 도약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호적인 환경도 좀 받쳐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달 이제 시월의 장세 자체가 아직은 국내 증시가 조금 오르라 그러라 하면서 좀 힘 빠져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한데, 이런 구간 속에서 우리가 조금은 그죠 인내를 좀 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어, 개별적인 악재성 이슈보다는 시장 분위기 자체가 결국은 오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짓누르고 있는 억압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 좀 견뎌내셔야 되지 않을까. 아, 물론 이제 삼성전자가 제가 이제 삼성전자를 좀 계속 얘기 드리는 이유 자체가 육만 전자가 깨어지고 난 다음에 아직도 이제 오만 전자대에 머물러 있는 것도 사실인데, 삼성전자가 좀 회복이 되어져야 되겠죠. 회복이 되어져야 전체적으로 지수가 올라가면서 시총 상위주들 쪽에서 뭐 프로그램 매수도 좀 들어오고, 어, 또 업종별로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여기저기서 조금씩이죠. 시총 상위주들이 어, 지수를 좀 견인해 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자, 이번 주가 좀 지나고 나면 또 다음 주 정도에서는 뭐 특별한 대외적인 악재성 이슈 자체가 크게 나올 만한 이벤트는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간에 기업의 어닝 시즌을 통해서 우리가 셀트리온이 삼 분기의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미 가이던스를 제시를 해 놓았던 그런 모습이니까 이보다 더 어닝 쇼크의 수준 자체가 나오지 않는다, 즉 부합하는 정도의 수준이 나온다면 여전히 시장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더 많이 반영해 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도 좀 이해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을 또 이제 주참시의 어떤 메인 채널에 커뮤니티란도 매일같이 좀 시간을 들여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좀 더 많은 부분을 해드리고 있지만 쉽지만 좀 시간적 허락을 좀 잘 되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그 정도라도 좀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하게 시장의 눈을 조금 떠가시는 것도 좀 좋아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주말에 좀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아, 내리고 나면 좀 날씨가 또 살살해질 텐데 그래도 가을을 좀 만끽하시면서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